안녕하세요. 향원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이 아이 에일린. 에일린이 예뻐요. 예쁜데 이렇게 가운데 올금이 들어가 있으면 색감은 훨씬 더 예쁘기는 하는데, 이런 애들은 여기 올금이 들어가 있으면 혼자서 자력으로 광합성을 잘 못해서 글쎄 햇볕에 잘 타기도 해요. 그런데 예쁘기는 엄청 예뻐요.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요런 녹이 잘 들어가 있는 애들 있잖아요. 이렇게 보면은 진짜 녹이 확실하게 들어가 있죠. 가운데 녹이 들어가 있고 양옆에 이렇게 금이 있잖아요. 근데 요런 애들이 자라기도 잘 자라고 뭐 햇볕에 탄다든지 그런 게 없는 아이들인데, 이렇게 보면은 요즘 보면은 이렇게 올금이 들어가, 요쪽은 올금이잖아요. 오른쪽은 올금인데 요 왼쪽은 요렇게 녹이 잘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언니들이 요렇게 올금으로 들어간 애들을 좋아하는 언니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예쁘기는 예뻐요. 요렇게 올금들이 색이 훨씬 더 진하게 들어가니까 물이 들잖아요. 진하게. 그래서 좋아하기는 하는데 언니들이 좋아하지 저는 <laughs> 개인적으로 좋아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농장을 가보잖아요. 그러면은 요런 애들을 많이 데리고 와요, 요즘. 그래서 아, 나는 올금 들어가 있는 건 싫은데 그러잖아. 그러면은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아, 언니들이 찾아서 저희도 어쩔 수 없어요, 요러고 데리고 오는데, 요 에일린 요거는 지금 아, 잠깐만요. 풀분이 요게 들어가 있으면 사이즈 재기가 쉽지가 않아서 얘는 이렇게 크지는 않아요. 키도 안 크고 사이즈가 풀분 사이즈가 17cm네요. 17cm 풀분에 들어갔는데 키가 크지가 않아서 이렇게 딱 납작하게 들어가 있는 에일린, 요거는 60,000원이고요. 요거 리치 지난번에 판매를 했었는데 그때는 제가 조금 사이즈가 큰 애들만 데리고 왔었거든요. 그랬는데 찾는 언니들이 많아서 요거를 또 선별을 해서 또 몇 개 가지고 왔는데, 요렇게 옆에 쌩얼이 딱하니 달려 있고요. 요렇게 여기 보면 쌩얼이 또 풀리고 있어요. 풀리고 있는데 여기 뒤에는 금이잖아요. 아니, 철화잖아요. 요런 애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쌩얼만 있는 애들도 있어요. 살 얼굴이 다 풀려가지고 여기 근데 결국에는 다 철화였던 아이들이에요. 근데 요렇게 철화였던 아이들이라서 풀리잖아요. 그러면 수형이 요렇게 옆으로 길어요. 철화였던 애들은 생장점이 옆에 있으니까 옆으로 길어지는데, 요거도 지금 다 풀리고 있어요. 그리고 요게 지금 15cm 풀분에 요렇게 40,000원인데요. 요게 지금 요렇게 위에서 보시면 15cm잖아요. 그러면은 글쎄 한 10cm 정도에다가 심으면은 제일 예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오늘은 요거 하엽을 떼볼까 싶어요. 이렇게 하엽이 많잖아요. 그러면은 습해요. 습해서 애들이 또 이제 환기가 잘 안 되고 하니까 요 하엽을 떼주고 또 <laughs> 나중에 또 분갈이도 한번 해볼까. 요거 지난번에 판매했던 12,000원짜리 그 화분에다가 심으면 너무 예쁘지 않을까. 그 검정색 화분 있잖아요. 거기다가 심으면 진짜 예쁠 것 같기는 한데 일단 하엽 정리를 해볼게요. 그 다음 요 에일린도 색감이 엄청 예뻐요. 얘네도 다른 애들하고는 다르게 살짝 펄감이 있어요. 펄감이 있어가지고 저기 뭐라 조금 해를 많이 보고 하잖아요. 근데 지금도 좀 반짝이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반짝거리는 느낌이 있는데 해를 좀 많이 보면은 또 엄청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애들은 샘플로 심어 놓은 애들도 없고 그러면은 또 데리고 오고 하는데, 좀 이제 날씨가 아직까지는 너무 더워서 이렇게 본격적으로 물건을 데리고 오지는 않아요. 조금 이제 좀 선선해져야지 이제 얘들도 이제 물에 반응을 해서 빵빵해서 예쁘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육이보다는, <laughs> 얘도 다육이죠. <laughs> 국민이들보다는 덜 쭈글거려요. 국민이들은 여름에도 찌질 찔끔찔끔 물을 주고, 에오니움들은 물을 안 주잖아요. 물을 안 줘도 그렇게 쭈글거림은 없어요. 그렇게 쭈글거림은 없는데, 조금 국민이들은 아야, 물을 안 주면은 너무 쭈글쭈글 하잖아요. 그래서 계속 찔끔찔끔 물을 줘야 되고, 얘네들은 이거 이제 환기 잘 되라고, 요즘 진짜 비가 많이 왔잖아요. 이렇게 비가 많이 오면은 요런 애들이 에오니움 요 하엽이 붙어있는 요 하엽이 있잖아요. 엄청 눅눅해요. 언니들도 만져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이게 눅눅해서 요 하엽을 정리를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또 여기에서 요 눅눅한 데서 눅눅하면은 곰팡이가 피잖아요. 근데 얘네들이 날씨가 건조하면은 하엽이 이렇게 딱 만졌을 때 다 바스러지거든요. 근데 바스러지지가 않고 요렇게 다 구겨지기만 해요. 이게 습기를 먹어서 그러거든요. 그러니까는 요렇게 날씨가 습할 때는 얘네들 요 환기 잘 되라고 이렇게 하엽을 꼭 떼어주는데, 워낙 또 여름에는 또 자는 애들이다 보니까 요렇게 하엽을 잘 떼어줘도 또 금방 하엽이 생기고 생기고 해요. 그런데 그냥 덮기만 하면은 그냥 내버려 두겠는데 <laughs> 너무 와, 진짜 비 많이 왔었거든요. 완전히 막 물난리 날 정도로 비가 많이 왔었는데, 그래도 저는 이게 그 가게가 이제 8차선 대로변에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배수가 잘 돼요. 대로 차가 많이 다니는 데다 보니까는 이 관리를 잘 해가지고 배수가 잘 돼서 저희는 비가 그렇게 많이 와도 물이 고이고 그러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무 저기가 없는데, 그래도 막 이제 물이 너무 많이 오니까는, 물이 너무 많이 와요? <laughs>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는 이제 좀 그래도 비 피해 입는 지역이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엄청 걱정이 되기는 하더라고요. 언니들 비 피해 없으셔야 될 텐데 조금 걱정이, 비가 너무 많이 오면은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 그래도 뭐 이제 이게 천재라 이건 방법이 없잖아요. 방법이 없으니까 그냥 아휴 그러려니 하고 지나가는데, 어쨌든 언니들 비 피해 없으시길 바랄게요. 너무 많이 와도 와도 너무 많이 오니까 또 이렇게 비가 많이 오고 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또 비가 많이 오고 나면은 또 이제 또 폭염이, 와, 진짜 날씨가 한 3년 전만 해도 진짜 다육이 키우기 좋았었어요. 여름이라도 그렇게 막 이렇게 더워지지가 않아서 물 안 줘도 애들이 엄청 잘 여름에 완전 단수를 해도 상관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너무 덥다 보니까 아예 단수를 해버리면은 애들이 말라서 죽어요. 너무 더우면은 막 이렇게까지 덥지는 않았으니까. 근데 이제 앞으로도 점점 점점 이게 서늘한 여름에도 물을 찔끔찔끔 줘가면서 키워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또 날씨가 이렇게 더워지잖아요. 그러면은 흙의 비율도 바뀌어요. 그냥 옛날에 그 저기 했던 거하고 한 3년 이전하고 이제 흙 비율 같은 것도 바뀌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또 애들이 또 다 물러서 물를 수도 있고, 물을 줘야 되면은 흙을 더 박하게 써야 돼요. 더 박하게 써가지고 물을 찔끔찔끔 줘서 빨리 흙이 말라줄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한 3년 전까지만 해도 제가 흙을 한 30%, 용토를 한 30% 정도 썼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날씨가 너무 덥고 너무 이제 또 비가 많이 오다 보니까는 요즘은 또 이제 20% 정도 쓰는데, 근데 이제 요거는 화분 사이즈에 따라서 언니들이 관철기를 좀 해야 돼요. 화분이 크면은 비율을 좀 줄이고요. 그 다음에 화분이 작잖아요. 작으면은 흙의 비율을 좀 높여줘야 되는데, 너무 또 안 줘도, 흙을 안 줘도 물을 자주 줘야 되는, 근데 이제 또 물을 자주 주다 보면은 또 균이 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균이 올 수도 있고 해서 요거는 이제 키우다 보면은 이제 언니들이 또 알아져요. 이거 볼래요? 이게 하엽이 있는 요 하엽이 여기가 눅눅해 가지고 이렇게 곰팡이가 생겨요. 요 하얀 거 보이시죠? 이렇게 곰팡이가 생겨서 이거 하엽을 정리를 해 줘야 되는 거거든요. 안 그러면은 곰팡이 균이 얼굴로 옮겨갈 수도 있어서 이게 정리를 해 주는데, 아, 잠깐만요. 이렇게 눅눅한데 곰팡이가 생기면은, 아, 진짜 예전에는 이거 이 하엽이 있는 게 멋스럽다고 해가지고 하엽을 안 떼어줬어요. 그러니까 그것도 그때는 이렇게 건드리기만 하면은 부슬부슬 다 떨어졌어요. 다 떨어졌는데 지금은 이 비가 많이 오다 보니까는 애들이 눅눅해가지고 떨어지지를 않아요. 습기를 너무 많이 먹고 있어요. 그래서 물을 줄 때 주더라도 이 환경이 습하지 않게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안 그러면은 또 이제 요즘은 <laughs> 너무 덥다 보니까 그럴 때 균제, 충제 꼭 섞어가지고 물을 스프레이를 해주든지, 이제 저면을 물을 조금 자작하게 해서 밑에 물구멍 있는 데까지만 한 시간씩 물에다가 넣어서 한 시간씩 담궈 놓든지 그렇게 해서 물을 줘야지, 안 그러면은 애들이 말라 죽을 수도 있으니까 물은 부지런히 주셔야 돼요. 저는 이제 에오니움들 여름에 진짜 물 안 주거든요. 물 안 주는데 매금장미 있잖아요. 매금장미는 계속 물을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밑에다가 물이 이렇게 저면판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저면판에 이제 요 화분 여기 밑에 요 물구멍까지 여기까지 요 정도까지 자작하게 넣어 가지고 1시간씩 저면을 해주고 있는데, 너무 더운 데다가 매금장미는 하엽이 또 엄청나게 많이 줘요. 물을 또 엄청 좋아해요. 같은 에오니움인데도 불구하고 매금장미는 유난히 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매금장미는 또 계속 물을 줘가면서 이제 또 이제 제가 또 박하게 심어놨거든요. 흙을 조금밖에 안 줬거든요. 조금밖에 안 줬는데 물을 줘가면서 물을 너무 많이 달라 그래가지고 위에다가 이제 또 흙을 조금 더 올려줬어요. 조금 더 올려주고 물이 조금 더 오래 머물러 있으라고 올려주고, 그러고서 지금 한여름인데도 물을 줘가면서 키우거든요. 근데 언니들이 얘네들을 물을 줄 때 여름에는 요 이파리에 물을 위에서 상면관수하는 거는 얼굴에 잎장에 균이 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잎장은 뽀송뽀송하게 내버려 두시고요. 그 다음에 바닥에서 뿌리에만 물을 살짝 끌어올릴 수 있게 저면으로 저는 조금씩 주는데, 위에서 주는 거는 불안하니까는 정 물이 고파 보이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위에다 흙 위에다가 그냥 종이컵 뭐 한 반 컵 정도 요렇게 주시는 거는 괜찮아요. 그래서 이제 또 언니들도 그거를 언제 그거를 저기 뭐야 하나하나 다 전 뭐 저면을 해요 하는 언니들 있잖아요. 근데 뭐 저는 하나하나 다 해요. <laughs> 엄청 많잖아요. <laughs> 엄청 많아도 하나하나 해요. 애들한테 그게 좋다고 하면은 제가 몸이 귀찮아도 시간이 없어도 해요. 근데 이제 아유, 그 뭐 걸이대 있고 뭐 그거 뭐 꺼내기도 힘들고 뭐 이제 이래서 그냥 저는 위에서 줘요 그러는데, 위에서 주면은 이제 여름에 너무 더우니까는 잎장에 균이 올 수도 있으니까 저는 안 해요. 예, 저는 이제 애들이 그런 애들을 그 위에서 주는 거는 안 하려고 그 노력을 해요. 그러니까 하나씩 꺼내가지고 그냥 1시간 정도 그냥 물에다가 담궈 놨다가 다시 해줘요. <laughs> 다시 갖다 놔요. <laughs> 그리고 요거 리치가 에오니움 철화들은 워낙에 물을 좋아하다 보니까는 쌩얼 풀리고 있잖아요. 요렇게. 그러니까 요 뒤에만 철화예요. 얘네들은 워낙에 물을 좋아하는, 잘 풀려요. 에오니움 철화들은. 그래서 이제 예전에는 이제 철화하고 그냥 요 쌩얼만 있는 애들하고는 가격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났어요. 가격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났는데, 그런 애들은 제가 쌩얼보다는 철화를 개인적으로 엄청 좋아했었기는 해요. 엄청 좋아했었는데 지금도 근데 보면은 이 요런 그냥 군생 얼굴 따닥따닥 붙어 있는 군생도 예쁘기는 해요. 예쁘기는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철화가 훨씬 더 매력적이기는 해요. 근데 철화가 예뻐서 데리고 왔는데 <laughs> 이렇게 얼굴을 다 풀어놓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시집 보내버려요. 근데 그 전에 이제 막 철화가 너무 잘 엮여 있을 때는 시집 보내려 그러면은 너무 아까워서 아이 그거는 샘플이요 하고 안 보내기도 했었거든요. 그랬는데 철화가 풀리면은, 근데 이제 철화 풀리면 언니들은 좋아해요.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고, 철화는 그다지 관심이 없는 언니들이 많은데, 에오니움은 워낙에 이게 물을 좋아하는 애들은 있잖아요. 철화가 엄청 잘 풀려요. 철화가 엄청 잘 풀리는데, 이제 예전에는 이거 철화가 안 풀리게 키우느라고 굉장히 마디게 키웠어요. 물을 아껴가면서. 근데 이제 뭐 또 이제 물을 좋아하시는, 쌩얼이, 이 군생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물을 자주 주잖아요. 그러면은 다 풀려요. 그래서 이렇게 얼굴을 다 이렇게 풀어놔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뭐 철화가 있는 애들이 좋아서 철화가 많은 애들이 좋아요. 요런 애들은 요런 애들끼리대로 예쁘고, 그 다음에 여기 없는 애들은 철화가 있는 애들이, 철화만 있는 애들이 예쁘고, 저는 개인적으로 철화만 있는 거를 가지고 잘 많이 가지고 오기는 하는데, 이렇게 보면은 얼굴이 싹 다 풀리잖아요. 그러면 얼굴이 커져요. 그래서 요렇게 지금 사이즈를, 잠깐만요. 이렇게 사이즈를 보면은 사이즈가 틀리죠. 근데 이게 다 15cm 풀분이에요. 그래서 요 정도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지금 15cm인데 15cm 풀분 속에 쏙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10cm 정도면 충분해요. 10cm 정도 화분에다가 심으면은 딱 예쁘게 심어지지 않을까 싶은데, 가격 대비 사이즈는 좋은 편은 아니에요. 보통 제가 요런 애들은 만약에 화분이 이게 15cm잖아요. 그러면은 이 화분 밖으로 다 이렇게 넘쳐나는 애들을 데리고 오거든요. 그런데 요 리치가 귀해서 없어요. 귀해가지고 요거 한 요 정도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한 12만 원씩 이러니까는 얘를 큰 애들을 <laughs> 데리고 오면은 안 나가요. 12만 원 정도 돼버리면. 근데 이제 좀 요렇게 작아도 얘네는 에오니움은 워낙에 성장을 잘하는 애들이잖아요. 성장을 잘하는 애들이라서 한 1년만 키우면은 그 정도 사이즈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왜 그렇게 얘만 유난히 더 비싸요. 다른 애들은 가격이 이제 좀 들어온 지 좀 된 애들은 가격이 많이 떨어졌거든요. 근데 요 리치는 가격이 안 떨어져요. 그래서 요렇게 작은 애, 요거 아유 좀 너무 작은데 이제 요런 생각 하거든요. 그래서 전에 이제 물건을 하러 가서도 요런 애들은 안 데리고 왔었어요. 근데 이제 이것저것 팔다 보니까는 이제 요렇게 안 팔았던 애들을 찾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 팔았던 애들은 이제 단골 언니들이 다 가지고 있으니까 이렇게 안 팔았던 애들을 찾는데 10cm 정도 화분이면은 충분해요. 그렇다고 요거를 큰 화분에 심어주잖아요. 그러면은 성장이 더뎌요. 천년만년 뿌리만 내리느라고 얼굴이 진짜 작아져요. 그러니까는 이제 심어놨다가 가을에 이제 기온 차이가 좀 많이 생기잖아요. 요즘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는 좀 선선해서 그래도 살만 하잖아요. <laughs> 근데 요럴 때, 아, 요럴 때가 아니고 조금 더 있다가 이제 물을 많이 주잖아요. 그러면은 얘네들은 주는 대로 자라거든요. 그런데 베란다 안에서는 쉽지가 않아요. 물을 주면은 흙을 빨리빨리 말려줘야 되는데, 베란다 안에서는 흙이 빨리빨리 마르지를 않으니까 요런 애들은 흙이 마르면은 물을 떠주고 떠주고 하면은 얼굴이 진짜 커지거든요. 얘네는 대형종이니까, 대형종이라서 얼굴이 엄청 커지는데 베란다 안에서는 그게 쉽지가 않으니까 이제 노수가 저기 뭐야 그 거리대에 나가서 있는 애들은 상관없어요. 근데 이제 또 거리대 이제 또 복잡하니까 또 언니들이 많이 이제 맨날 맨날 물을 못 주잖아요. 그럼 맨날 맨날은 아니래도 한 3, 4일에 한 번은 물을 줘도 되거든요. 한 일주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씩 주는 게 적당한 것 같아요. 3일에서 5일이면은 흙이 다 마르니까. 그래서 언니들이 이런 애들은 근데 베란다 안에서는 안 돼요. 베란다 안에서는 흙이 마른 거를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물을 줘야 되는데, 베란다 안에서는 햇볕이 해를 직광을 봐야 되는데 뭐 유리를 통해서 들어오는 해는 있잖아요. 직광이라고 얘기를 하지를 않아요. 저는 직광은 그냥 아무것도 가려지지 않고 뭐 비닐이나 유리나 이런 거 가려지지 않고 그냥 노숙을 하는 거를 직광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베란다 안에서도 아유 저는 직광 많이 봐요 그러는 분들 계시는데, 그거는 유리를 통해서 들어오는 해는 얘네들한 다육이들이 자라는 데 필요한 양분이 다 차단이 되고 열만 들어와요. 그래가지고 그런 뭔가를 통해서 들어오는 해 있잖아요. 그런 거는 저는 직광의 해라고 생각 자체를 안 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날씨가 좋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얘네들 다 전부 다 내놔서 밖에서 노숙을 시키거든요. 노숙을 시키면은 색감이 진짜 예뻐요. 근데 <laughs> 색감이 진짜 예쁜데 이제 여름에 안으로 들어오면 얘네들도 요게 색이 엄청 크리스탈 같은 느낌이었었거든요. 반짝반짝해서 예쁘거든요. 근데 이제는 여름에는 이제 그렇게 직광을 못 보니까는 애들이 그래도 핑크잖아요. 다육이처럼 물이 쪽 빠져가지고 퍼렁퍼렁 하지는 않잖아요. 그래도 이렇게 핑크 색감을 보여주고 있으니까는 그래도 여름에 예뻐서 이런 애들 언니들이 좋아라 하는데 저도 좋아라 해요. 예뻐야 좋으니까. 예뻐야 좋은데 뭐 이제 잘 키워 놓으면은 내년 정도 되면은 사이즈 이제 한 더블 정도 되면은 그때는 너무 예쁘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도 들어요. 아이고 땀 너무 많이 나서 <laughs> 이제 하엽도 그만할게요. 그럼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이렇게 대충 하엽을 떼어놨는데요. 이 아이들은 나중에 한가할 때 그냥 조신하게 앉아서 그냥 쉬엄쉬엄 다 떼어야 돼요. 안 그러면 습해서 이게 곰팡이 생기니까 이렇게 하엽을 잘 떼어주고, 이렇게 보시면은 전부 다 15cm, 얘는 조금 15cm 안에 이렇게 쏙 들어가 있어요. 요거 사이즈 작다는 거 참고하세요. 풀분은 15cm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화분 속에 쏙 들어가 있으니까 한 10cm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싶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일단 요 리치 어쨌든 철화에서 다 풀린 애들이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수형이 이렇게 옆으로 길다는 거 꼭 참고하세요. 저는 동그라미로 주세요. 응, 동그라미 없어요. 그럼 <laughs> 요 에일린도 이제 여름이라 물을 못 얻어 먹어서 이렇게 횡 하잖아요. 근데 이제 조금 있다가 기온 차이가 생겼을 때 물을 주면은 목대가 보이지 않게 이렇게 또 빡빡하게 꽉 차지 않을까 싶은데, 아, 얘도 예뻐요. 예쁜데 좀 키가 작죠. 다른 애들에 비해서 좀 키가 작은 거 참고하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향원이네다육이었습니다.